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현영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현영님께서는 2배 랜박 3만원치랑 그리고 개별 구매를 18,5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구성 영상도 따로 신청을 해주셨고요. 그러면 일단 개별 구매 해주신 물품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장 먼저
꿀댕님 출처의 생일 파티 wrapping지랑 이거는 요번에 신상으로 준비한 영화관 wrapping지예요. 앞면은 요렇게, 뒷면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양면 wrapping지 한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스티커 팩이고 이거는 30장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씩 다 다른 도안이에요. 요런 스티커 팩 2종이랑 그리고 그거 삐까 하늘색 버전, 마지막으로는 미니 선물 도무송 해가지고 요렇게 개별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지금부터는 2배 랜박 3만원 해서 총 6만원치 구성한 물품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먼저 베니바니 영화관 대떡매랑 그리고 모찌 버섯 떡매, 그리고 모찌 노랑 대떡매랑 모찌 타코야키 떡매랑 그리고 두부 신데렐라 떡매, 떡매는 마지막으로 꼬시래기 과자 떡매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인스랑 도무송들은 숲속 산책, 토미 숲속 산책이랑 그리고 베니바니 영화관 인스랑 텃밭두부 인스도 이렇게 두 세트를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모찌모찌 인스 두 세트랑 그리고 여우냥 놀이공원 인스 두 세트, 도무송들은 아직까지 이거는 그거 업로드가 안 된 신상 도무송들이고요. 요런 귀여운 여우냥 도무송들도 다 각각 두 세트씩 준비를 해보았어요. 사탕야로 도무송 두 세트랑 그리고 다람쥐 도무송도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 고양이 도무송 두 세트, 마지막으로는 개도두부 두 세트에서 요렇게 3만원치의 물품이고 제가 개별 구매랑 크리스마스 추가 덤으로 해서 덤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이것도 아직까지 업로드 안 된 신상 떡매고요. 그 키치 라인도 좋아하시거든요. 몇 번 구매를 해주셨는데 그래서 요런 신상 아이들도 같이 한번 준비해서 넣어드렸어요. 요거는 모찌 삼각김밥이고 핑카연님께 대량용도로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감용 팩을 좋아하시길래 요런 마감용 팩도 한 세트에서 덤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제가 지금 쿠폰이 주문한 게 안 와서 일단 요 포카로 쿠폰을 해드렸고요. 뒤에는 먹거리에서 준비를 하였고 총 이렇게 해가지고 개별 구매랑 2배 랜박 3만원치의 물품이었고요. 아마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2배 랜박은 마감이 되었을 것 같아요. 2배 랜박은 마감이지만 제가 무중복을 해가지고 1.5배 랜박도 판매 중이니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